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 말씀드릴 건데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비중 축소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어, 제가 좀 더 객관적인 이런 지표를 통해서 어, 한번 더 언급해 드리고자 하고요. 자, 영상 바로 진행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카카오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래 꼬리를 남긴 채로 위로 말렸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가를 달성하면서 여전히 이제 강한 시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매매 동향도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현재 연일 연속 육 일째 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아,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 성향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래 꼬리 영향이 좀 더 있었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자, 그리고 외인들 같은 경우는 현재 매수세, 그리고 나머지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어, 연기금 같은 경우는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한번 차트 보도록 할 텐데요. 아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매수 주체 자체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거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개인 어, 십사 일부터죠. 십사 일부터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자, 이때부터 이제 여전히 또 급등하면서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일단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아래 꼬리를 남겼다는 점, 그리고 어제가 최고가라는 점, 요 부분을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래 이때 이 만약 십오만 오천 원 선을 깨졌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후부터 계속해서 추가적인, 어, 매도 성향이, 어, 갑자기 급폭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감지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카카오가 연일 상승세, 어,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막혀 있을 것이다 라고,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기업 분석, 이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매출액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프리미엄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라는 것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십일 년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주가가 요만큼 상승했고요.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어, 그때 팬데믹 비대면 사업의 프리미엄을 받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밖에 상승을 하지 못했는데 현재 올해가 끝나지 않았음에도 이만큼, 이만큼이나 상승했다라는 것을 좀 주목해 주시고요. 물론 현재 카카오가 컨텐츠 사업이나, 어, 해외 그리고 국내 사업에 있어서, 어, 정말 뿌리 영역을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앞으로도 주가 전망이 밝고 그리고 더 상승 여력, 훨씬 더 프리미엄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연일 상승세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계속해서 이끌어내고 있다라는 점에서 어 이제 조정 구간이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비중 축소를 의견을 내놓은 거고요. 설령 내일 상승할지라도 이제는 정말로 여러분께서 어 이렇게 많이 어 훨씬 더 이런 어 이제 여기서부터 뭐 수익을 매수를 하신 분도 당연히 계시겠죠. 이때부터 끌고 오셨으면 수익 실현도 어느 정도 하셨을 텐데 이제는 정말로 비중 축소를 하셔도 되지 않겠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하지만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알아보자고 말씀드렸죠. 현재 단일가를 보시면 오늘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봤을 때는 내일까지는 아직 힘이 남았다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물론 아직까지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매수 주체 자체가 개인 투자자분들이기 때문에 내일 여덟 시 오십오 분 그때부터 여러분들께서 예상 체결가와 예상가를 한번 보시면서 그때 이제 주가를 한번 어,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섹터 쪽에서 좀 강한 상승세를 어, 나왔던 것 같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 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 사 퍼센트 이상의 어, 그런 이제 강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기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차 전지 쪽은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연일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누누이 추천드렸던 종목이라서 어, 여러분들께서 제가 추천드린 대로 가져가셨다면은 수익을 벌써 어, 엄청난 수익을 챙겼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보시는 것처럼 유월 삼일부터 제가 추천을 드렸다라고 보셔도 좋겠네요. 보장되어 있는 미래산업 성장주 매수가 옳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이 기회다라고 이렇게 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그때부터 이제 매수해 나갔다라고 한다면은 어, 굉장히 또 높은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제가 이렇게 이제 현대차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지금은 비중 축소 의견을 내놓고 있지만 카카오까지 모든 이제 종목을 추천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이제 가, 어, 이런 이제 실적 위주 그리고 가치 위주 성장주 요런 종목보다 어, 요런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단기 종목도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어제 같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섹터 쪽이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아, 그 와중에 또 수익을 냈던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셀트리온 제약 종목을 제가 브이아이피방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우리 매수가를 현재 이제 십육만 천오백 원에서 십육만 삼천팔백 원으로 잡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목표가를 십육만 오천사백 원을 어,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종 목표가 일 차 목표가가 달성되었고요. 최종 목표가를 십육만 팔천오백 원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잡아드렸고요.
아, 최종 목표가가 달성되었습니다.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에 이렇게 달성을 해서 자, 우리 하루 만에 약 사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어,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자, 우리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가랑 매수가를 요렇게 잡아드렸죠. 십육만 천오백 원 그리고 십육만 삼천팔백 원 요렇게 매수가를 잡아드렸고요. 자, 최종 목표가는 십육만 팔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가가 십육만 천오백 원 딱 매수가 안으로 들어갔고요. 지금 고가를 보시면 십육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자, 목표가와 매수가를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브이아이피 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약 사 퍼센트, 어, 최소의 금액으로 이제 최대 수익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든지 오셔서, 어, 오셔서 이제 런칭 이벤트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십 일에 삼십삼만 원, 그리고 육십 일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처럼 만약 이제 셀트리온 제약에서 약 사 퍼센트 수익이죠. 계산해 보시면 딱 그렇게 나옵니다. 사 퍼센트의 수익인데 만약 천만 원의 비중을 실으셨으면은 사십만 원이라는 수익금이 나오고요. 백만 원이면은 사만 원입니다. 천만 원 비중 실었, 아, 실으셨으면은 벌써 여러분들의 이 런칭 이벤트 금액은 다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이라면은 십 일 정도가 걸릴 거고요. 하루 만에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었다는 거죠. 물론 연일 이렇게 이제 수익을 챙겨 가실 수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금액대를 전혀 비싼 금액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 이 이벤트 뭐 수익을 실현하실 수도 있고 계좌가 또 이제 좀 더 빨간불이 들어오는 그런 수익도 함께 받아가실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어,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 상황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좀 더 공부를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어, 이 독립하셔서 나중에 혼자서 리딩을 하시면서 주변에 계시는 그런 분들께도 좋은 종목, 그런 가치 위주의 종목들을 어, 이제 배우셔서 소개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꼭 이게 돈 드는 그런 이벤트라고 좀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어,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학원 다니는, 학원 다니는 느낌으로 어, 오셔서 종목 공부도 그리고 산업 공부도 수익도 함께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 가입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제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일공 오삼육팔 그리고 일이일이둘칠팔 요렇게 요 번호로 여러분들의 문, 어, 성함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어, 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추천주와 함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어, 소개해드렸던 이 추천, 추천주도 함께 리뷰를 해드리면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신원종합개발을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어, 매수가를 칠천육백 원과 칠천칠백이십 원, 그리고 기존에는 칠천구백 원 이하로 잡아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매수가 근처로 안 왔다라고 보셔도 좋겠는데요. 기존에 이제 추천드렸던, 어, 그 영상을 보셨던 분들께서는 벌써 매수가에 진입했다라고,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손절가만 지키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손절가는 칠천육백 원으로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다른 이제 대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천구백 원과 오천이십 원으로 매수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손절가는 사천칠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는데, 자, 우리 아직 매수가 안으로 못 들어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손절가 정확하게 지키시면서, 어, 상승 포지션일 때 여러분께서 수익, 어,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어, 추천 중입니다. 대유 에어텍 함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할 텐데요. 자, 대유 에어텍 같은 경우는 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천사백팔십 원으로 매수가 잡아주시고요. 손절가는 팔백칠십 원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휠라홀딩스도 사실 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또 추천주로 말씀드렸는데 오늘 또 상승 포지션을 타고 있습니다. 자, 실적에 비해서 아직 주가 프리미엄을 받지 못한 종목으로 말씀드렸으니까요. 어, 관심 종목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영상 마무리 해볼 건데요. 어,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여러분들 이런 단타 종목보다는 실적 위주 그리고 가치 위주, 아직까지 주가 프리미엄을 받지 못하고 어, 주가가 빛을 발휘하지 못한 그런 실적 위주 종목들, 네, 그런 종목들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포트폴리, 어, 포트폴리오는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올해만 있다라고 말씀 안 드렸습니다. 앞으로 올해 몇 번은 더 있고요. 어, 이번에 잭슨홀 미팅을 포함해서 앞으로 시장 이제 분위기가 혼조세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음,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대, 어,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지 계좌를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